우리은행과 함께하는 이공이사 LCK 서머 플레이오프 삼 라운드 승자조 경기 GEN.G가 승리하면서 결승전 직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선수 전원과 감독님도 특별히 오늘은 함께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인 선수 먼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스프링 때 이제 첫 우승을 하시고 또 결승에 직행하게 되셨습니다. 소감 궁금합니다.
어, 이렇게 결승을 좀 연속으로 가니까 좀 생소하기도 하고 또 재밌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한화생명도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접전을 펼치셨습니다. 혹시 상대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까다로우셨을까요?
어, 일단 상대가 인원 배치를 좀 약간 좀 잘해가지고 약간 오늘 좀 많이 좋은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쓰면서 삼, 사 세트, 삼, 사, 아, 삼, 사 세트 이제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삼 세트에는 나서스를 꺼내 드시면서 피오지에 선정이 되기도 하셨는데요. 안 되는 챔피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기인 선수인데 본인의 나서스 실력 어느 정도로 평가하고 계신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사실 뭐 나서스가 큰 숙련도가 필요한 챔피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뭐 딱히 <laughs> 뭐 실력보다는 그냥 오늘 상황 자체가 좀 잘 풀리는 그런 상황 자, 상황이었어가지고 좀 활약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겸손하게 답변해 주신 것 같은데 지난 스프링 때 감격의 첫 번째 우승과 함께 파이널 MVP로 선정되기도 하셨던 기인 선수인데요. 이번 결승전 어떤 각오로 준비하실 예정이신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일단 저번 결승전 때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가지고 이제 이번 결승 때는 컨디션 확실하게 잘 관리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까지 좋은 기인 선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캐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년 선수 LCK 다섯 번째 결승 진출을 이뤄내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이렇게 다섯 번이나 갈 수 있는 거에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엄청 기쁩니다.
네, 오늘 좀 피넛 선수의 정글 카드를 굉장히 많이 견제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한화생명과의 밴 픽 대결에서 어떤 준비 과정 있으셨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일 세트 때는 아마 <clears throat> 저희가 져가지고 아, 이겼, 이겼으면 좀 그대로 갔을 것 같은데 져서 이제 피넛 선수가 잘하는 <clears throat> pick ban하고 좀 저희가 자신 있어 제가 자신 있어 하는 픽으로 갈 수 있도록 감코님이 좀 생각하신 생각하신 것 같고 저도 네, 그렇게 했습니다.
음.
예.
네, 중간에 좀 전략을 바꾸셨군요. 네, 지금까지 LCK 결승에 오르셨을 때 승률이 무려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에도 자신 있으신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laughs> 뭐 자신감도 중요하지만 준비를 잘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네, 준비만 잘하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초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비 선수 육 연속, 육 연속 결승 진출을 이뤄내셨는데요. 소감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육 연속으로 결승 진출하게 되었는데 좀 솔직히 그렇게 뭐 큰 감흥 없고 앞으로도 더 결승 많이 가고 싶어서 아직 그렇게 좀 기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직 더 많은 결승에 가고 싶다라고 각오까지 밝혀주셨는데요. 엘씨케이에서 제카 선수만 만나면 승리를 하는 그 상성 구도가 또 한 번 화제에 올랐습니다. 오늘의 mid 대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오늘의 mid 대결은 좀 이제 서로 자신 있어하는 챔피언 구도를 쥐었을 때 누가 더 잘하냐가 좀 중요했던 것 같고 어, 일단 LCK 만났을 때 다 이긴다라고 이제 그렇게 들었는데 사실 그런 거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눈앞에 경기를 좀 어떻게 할지 더 신경 쓰는 편입니다.
네, 역시나 눈앞의 경기를 항상 신경 쓰시는 초비 선수인데요. 이렇게 해서 초비 선수의 무려 열 번째 결승 무대에서 LCK 최초 오 연속 우승, 뭐 pentapeat이라고도 하고 파이브핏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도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떤 각오로 임하실 예정이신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각오는 뭐 항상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할 건데 좀 이제 오 연속 우승을 하려면 이게 좀 쉽게 찾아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꼭 하고 싶고 네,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하실 초비 선수의 결승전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페이즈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즈 선수, 데뷔 이래 단 한 번도 결승을 놓친 적이 없는 페이즈 선수인데요. 네 번째 결승에 오르셨습니다. 소감 궁금합니다.
어, 일단 이렇게 데뷔하자마자 계속 결승을 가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고 이번에도 가서 꼭 백 퍼센트 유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페이즈 선수가 이 세트에 오늘 칼리스타를 기용하면서 만장일치로 피오지에 선정이 되셨는데요. 정말 모두가 감탄할 정도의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내셨습니다. 이번 시즌에 칼리스타 처음 꺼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pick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어, 일단 내려가서 뽑았는데 레나타랑 칼리스타 조합했을 때 한타적으로 되게 좋을 것 같고 뭐 주도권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칼리 레나타를 pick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칼리스타로 POG 만장일치로 받으셨는데 사 세트는 또 직스로 피오지를 또 받으셨거든요. 오늘 본인의 활약상 좀 만족스러우신지 궁금합니다.
어, 오늘 그냥 좀 되게 깔끔하게 플레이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기게 될, 이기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어, 데뷔 이후에 모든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하신 페이즈 선수인데요. 우승 확률 백 퍼센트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실 예정이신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언제나 그랬듯 그냥 우승할 수 있도록 그냥 열심히 준비할, 준비할 거고 팀원들이랑 잘 준비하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리헨즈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헨즈 선수 LCK 일곱 번째 결승 진출 너무 축하드립니다. 직행 소감 들어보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사실 너무 무서웠는데 그래도 <laughs> 결승 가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잘 준비해서 결승 무대를 밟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일 세트에 블리츠크랭크를 꺼내셔서 아쉽게 좀 패배를 하셨는데 사 세트에 다시 한번 자신감 있는 pick을 해주셨는데요. 그 계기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사실 일 세트 때 블리츠크랭크를 하고 아, 좀 져서 자신감이 떨어졌는데 갑자기 누군지 말 안 했지만 top 쪽에서 다른 챔피언 하라고 막 챔피언 추천했는데 갑자기 저희 대왕 초비 선수께서 저한테 어, 형 블리츠 하는 거 어때?
네.
라고 하니까 제가 아, 아 이거는 내가 그의 부응에 답해야겠다.
어. 어.
그래서 top과 mid가 싸웠는데 mid가 이겼다고, 네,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아, <laughs> 아니 그래서 마지막에 voice 들어보니까 동료분들이 자꾸 뭐 해달라고 좀 요청이 많았나 봐요.
아, 아, 십, 그 <laughs> kill을 아 그러니까 진으로 kill을 좀 많이 먹었는데 자꾸 더 먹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랩이 없는데 그래서 예, 많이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결승 각오 한 말씀 들려주시죠.
일단 저희가 결승에 먼저 올라가게 되었는데 사실 저희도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는 거고 팬분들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신 거 알지만 앞으로도 더 잘해서 결승 때 팬분들께 좋은 추억으로 저희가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김정수 감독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스프링에 이어서 결승 진출에 다시 한번 성공을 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너무 행복하고요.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서 계속 결승에 가는 것 같고 이제 남은 한 경기 열심히 해서 꼭 우승컵 들어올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경기 패승승승으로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한화생명의 저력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요. 상대 어떤, 어떤 점을 가장 경계하면서 피드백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meta pick 몇 champ를 계속 어, 나눠 먹으려고 어, 생각했던 것 같고 어느 한 라인을 신경 썼다기보다는 선수들이 어, 원하는 pick 주면서 같이 전체적으로 신경 쓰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시너지가 또 잘 난 것 같은데요.
네.
이제 결승에서 맞붙을 가능성이 있는 팀은 세 개입니다. 한화생명, 디플러스 기아, 티원 이렇게 있는데요. 가장 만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 팀은 어딘지 궁금합니다.
어, 음, 오늘 그래도 아무래도 어, 한화생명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 한화생명 예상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젠지의 파이브핏을 바라고 계실 팬분들께 결승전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들려주시죠.
어, 선수들하고 계속해서 이천이십사 시즌 너무 어, 행복하고 좋게 보내고 있어서 저도 기쁘고요. 계속 따라와주는 선수도 고맙고 응원해주신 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계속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응원해주시면 좋은 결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결승전에서의 멋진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